도내 자전거 관련 사고가 최근 3년간 2,700여 건이 일어난 가운데 관련 법규의 복잡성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자전거의 좌회전과 횡단보도 통행에 대한 설명이 부족해 가이드라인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도로교통법에 따르면 자전거의 좌회전은 도로 가장자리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일명 훅턴이라 불리는 이 통행법은 2단계 좌회전이라고도 불리지만 실제로 자전거 운전자 대부분은 차량과 같이 좌회전해 사고 위험이 높습니다. 이외에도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반드시 자전거에서 내려 통행해야 하지만 대다수의 자전거 운전자가 지키지 않는 상황. 그러나 취재 결과 관련 법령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있는 곳은 도내 안양시가 유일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도 관계자는 관련 책자 및 가이드라인은 경찰이 만들어야 하는 것 아니냐며 반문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관련 법규에 대한 홍보와 교육이 부족한 것은 사실이라며 경찰이 모두 맡아서 하면 좋겠지만 그런 여력까지는 없다고 전했습니다. 에너지 부족에 자전거 이용이 사회적으로 권장되고 있지만 정작 관련 법규의 홍보와 교육이 없어 운전자들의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중부일보 백창현입니다.